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전의 재건축 재개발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동구에는 대동 61-27번지 1원에 대동 4-8구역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전여자고등학교 뒤편입니다. 대동역 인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신흥 3구역이 있습니다. 신흥 3구역은 신흥동 161-33번지 1원으로 새들매 휴먼시 아파트하고 충남중학교 옆에 있습니다. 세대수는 1588세대 분양 예정이며 SK건설에서 분양 예정입니다. 중구에는 목동 3구역, 선화구역, 선화 2구역, 선화 B구역, 그리고 용두 2구역이 있습니다. 목동 3구역은 목동 1-95번지 일대이며 금호 한사랑 아파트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는 993세대입니다. 그리고 선화구역은 호스턴 여자 중고등학교 북측 맞은편에 있습니다. 선화동 339-55번지 1원이며 세대수는 997세대 예정입니다. 그리고 목동 3구역과 선화구역 사이에 선화 B구역이 있습니다. 선화 B구역은 선화동 207-16번지 일대이며 세대수는 874세대입니다. 한진건설에서 분양 예정이고 2019년 하반기 분양 예정입니다. 그리고 용두 2구역이 있습니다. 용두동 182-72번지 1원이며 798세대의 분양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분양하고 있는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중촌동이며 중촌주공 2단지 아파트 뒤편과 평화원 장례식장 사이에 있습니다. 옆으로 호남고속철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세대수는 820세대이며 중촌동 176번지 일대에 있습니다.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대우 푸르지오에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구에는 가장 많은 재개발 지역과 재건축 지역이 있습니다. 도마변동 1재개발 지역과 도마변동 3재개발 지역, 도마변동 8재개발 지역, 도마변동 9재개발 지역, 도마변동 11재개발 지역과 복수 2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탄방 1구역과 용문 1, 2, 3구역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도마변동 1재개발 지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마변동 제1재개발 지역은 맑은 아침 아파트 맞은편에 있으며 가장동 네거리 부근입니다. 세대수는 1779세대이며 분양 진행이 순조롭게 되고 있습니다. 도마변동 3재개발 지역은 미라클 사업단으로 대략 3700세대의 대단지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변동초등학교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마변동 8재개발 지역은 도마동 네거리 부근입니다. 도마변동 8재개발 지역은 한화건설과 대림 컨소시엄으로 1881세대로 2019년 9월에 분양 예정입니다. 그리고 도마변동 9재개발 지역이 있습니다. 도마변동 9재개발 지역은 대신중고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으며 여기도 트램역, 도마네거리 트램역 부근입니다. 위치는 도마동 145-4번지 1원으로 한화건설과 한진건설에서 763세대로 2021년 하반기 분양 예정입니다. 그리고 도마변동 11 재개발 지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마변동 11 재개발 지역은 호반건설에서 1558세대 분양 예정입니다. 트램역인 도마네거리역과 광역철도역 더블 역세권과 초품화로 교육 인프라가 우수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복수 2구역은 대신중고등학교 서쪽 부근에 있으며 한양건설로 1558세대 예정이며 복수 자이와 함께 대단지 아파트가 형성되며 초, 중, 고등학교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서구에서 제일 핫한 숭어리샘 탄방 1구역이 있습니다. 탄방 1구역은 현대건설과 GS건설이 1974세대 분양 예정이며 일반 분양은 1353세대입니다. 2020년 상반기쯤 분양 예정입니다. 위치는 둔산동과 경성 큰마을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유승기업사 뒤편입니다.
그리고 용문 3구역이 있습니다. 용문 1, 2, 3구역이 있습니다. 용문 1, 2, 3구역은 용문역 부근으로 용문 1구역, 용문 2구역, 그리고 용문 3구역이 있습니다. 이곳은 재건축으로 2018년 2월 관리처분 인가 이후 곧 이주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성에는 유성시장 인근에 장대 B구역 재개발 예정입니다. 지하 4층, 지상 49층 규모로 아파트는 3072세대와 오피스텔 216실을 짓는 규모 있는 사업입니다. 장대 B구역은 유성 IC와 구암역, 그리고 지하철 유성 온천역 부근이어서, 그리고 유성 복합터미널이 구암역으로 이전할 경우 이전이 확정되었으며 편리한 교통망을 구축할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대전지역 재개발, 재건축이 임박한 지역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죽동 대원 칸타빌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